지금 할인하고 있거든요. 가서 사세요. 그러면 일본에서 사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마.
음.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석두입니다.
오늘 영상 무엇이냐면요, 바로 인생 바지 추천입니다. 평생 한 가지 바지를 입어야 된다면 뭘 입을까?
음, 음, 음.
석두, 너는 평생 하나만 입어야 된다면 무슨 바지 입을래?
하, 저는 무조건 데님이지 않을까.
그 데님 막강한 존재지. 하지만 오늘 <laughs> 제가 준비한 바지는 바로
띠링! Oh my god.
퍼티그 팬츠입니다. 퍼티그 팬츠. 저는 일하면서 퍼티그 팬츠 진짜 많이 입는데 퍼티그 팬츠가 너무 좋아가지고 도라이급 쇼핑으로 깔별로 다 사고 심지어 원단까지 다른 것까지 사봤어요. 근데 입어본 결과 이 바지 있으면 평생 다른 바지 안 입고도 살 수도 있겠다. 물론 데님이 좋긴 하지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퍼티그 팬츠 저만의 코디 준비를 하고 석두가 순위를 매겨줄 거예요. 왜 매기냐? 바로 퍼티그 팬츠의 범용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퍼티그 팬츠에 대해서 모르셨다면 한번 알아가시면 좋겠고 코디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퍼티그 팬츠 하면은 가장 유명한 브랜드 뭘까요?
오어슬로우.
바로 오어슬로우입니다. 오늘 제가 입은 게 오어슬로우 올리브 색깔 퍼티그 팬츠고요. 이건 뭐니?
저도 저 유고슬로우. 저 무덴다드 무덴.
무텐다드 퍼티그입니다. 보면은 별 차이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심하긴 해요.
차이가 확실히 나지?
확실히 심하긴 해요.
너 이거 산지 얼마나 됐어?
삼 개월은 넘은 것 같은데?
삼 개월?
맞습니다.
나는 이거 거의 이 년 입었거든?
오, 진짜요?
어, 색깔이 물이 많이 빠진 건데 쨍하지 뭔가.
어,
얘는 약간 조금 칙칙한 느낌.
맞습니다. 확실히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치? 원단은 둘 다 백사틴 원단을 써가지고 가로로 코리안 타이거 마냥 이렇게 생기는데 얘는 조금 더 경년 변화가 지대로다.
예, 육수 aging을 <laughs> 심하게 시켜놔가지고.
아, 육수, 허벅지까지 육수가 나? 아무튼 근데 저는 오어슬로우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가 확실히 색깔이 좀 쨍해가지고 빈티가 좀 덜 나.
음. 빈티요?
빈티지한데 얘는 빈티가 나.
아, 산티.
산티 말고 빈티. <laughs> 그래요? 얘는 진짜 전투에서 썼을 것 같아 진짜. 근데 얘는 그래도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좀 난다.
음.
옷 매칭할 때도 이 색깔이 거의 다 잘 받아가지고 거의 뭐 모든 옷에 다 입을 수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오늘 한번 색깔별로 퍼티그 팬츠 한번 보여드리고 상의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순위를 한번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가지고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 기장이 짜자자자자작 가는 순서대로니까 한번 봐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 얘가 올리브 퍼티그인데 가장 무난한 사람들이 퍼티그 했을 때 생각나는 그런 바지.
대표적인.
근데 확실히 색깔이 쨍해.
맞습니다. 확,
그래서 초록색이 진짜 예쁘게 빠진 초록색이야.
딱 올리브.
응, 올리브. 그 다음에는 카키.
아, 근데 카키를 이렇게 부르는 걸 또 처음 알았네요. 보통 카키 하면 올리브 비슷한 색깔을 떠올리니까.
그치?
맞습니다.
원래 우리가 생각할 때 카키가 이 색이잖아.
맞습니다.
근데 이 색은 실제로는 올리브라고 하고 패션에서는 카키가 이 색깔입니다, 여러분.
음,
이 색깔. 우리는 이거 베이지라고 하지.
그죠?
근데 베이지라고 안 하고 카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기장수선을 안 해가지고 두 번 접었어, 밑단을.
오,
얘는 한 번 접었고, 얘는 통통하게 입어도 괜찮다.
또 그 맛이 있네요.
음. <clears throat> 퍼티그는 사실 통통하게 입어도 돼. 그리고 사이즈는 똑같은 일 사이즈인데 얘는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안 늘어났어.
음. 아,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촥 떨어지는 맛이 있지. 뭔가 헐렁 그 느낌보다 늘어나면 얘처럼 이제 헐렁해지고 편해진다.
아, 더
근데 이 색깔도 범용성이 good. 사, 사실 이 사이, 이 색깔을 나는 구하고 싶었는데 이게 한국에 안 들어왔었어, 한동안.
확실히. 음, 아, 진짜요?
음, 그래서 막 중고로 입던 거 살까 했었는데 이번 시즌에 블루스맨에 들어왔더라고.
어. 어허.
그래가지고 보이자마자 바로 그냥 달려가서 get. 올리브만 입었을 때 다른 색깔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사니까 완전히 그냥 개이득. 어디나 다 받쳐 입을 수 있다.
두 개 있으면 확실히 딱 좋을 것 같네요.
음. 둘 중 개취는?
저는 무조건 올리브.
올리브. 인정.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나도 올리브.
올리브 근본.
근본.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블랙. 블랙인데 얘는 진짜 그냥 블랙이 아니야. 워싱된 블랙. 그래서 약간 물 빠짐이 있지 않았니?
오. 완, 아니, 완전 까만 그 블랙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모르겠어? 봐봐, 너 옷이랑 딱 비교하면
아, 맞습니다.
물 빠졌지?
아.
블랙류의 옷들이 물 빠지면 약간 보랏빛이 나거든? 근데 얘도 보랏빛이 그래서 좀 돈다.
음.
블랙이라서 범용성이 엄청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산다면 실수.
어, 진짜요?
어, 만약에 이 블랙에 이걸 입잖아? 그러면 안 맞아. 어, 톤이 안 맞아가지고 되게 안 어울려.
아, 그렇네.
근데 일반적인 까만 색깔 의류를 입었을 때 얘랑 컬러가 안 맞아져. 요 블랙은 이런 거 좀 붙겠다. 이렇게.
그죠? 약간, 이- 아, 이런, 이런.
음. 어, 뭔가 쨍하지 않은 채도가 좀 죽은 어, 탁한 느낌이 잘 어울리게끔 코디할 수 있고, 얘도 뭐 핏이랑 이런 거 다 똑같아.
예. 약간 탁, 탁한. 음.
근데 손이 좀 덜 가게 되더라. 음.
어.
개인적으로는 일, 이, 삼 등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아오.
어? 얘는 지금 딱 소리부터 바스락거리지.
음, 바스락거리는.
얘는 이제 원단이 얘는 백사틴 해가지고 호랭이 수염 마냥 이렇게 가로로 만들어지고, 얘는 ripstop이라 해가지고 여름 재질이고 얇아. 그리고 특징이 사각형
아. 예, 그물처럼
그물처럼. 여기서 깜짝 상식. 왜 그물처럼 돼 있을까요? 석두씨?
내구도를 올리기 위해서.
어? 실제 군대에서 말이야. 포복해. 찢어졌어.
맞습니다.
백사틴이다? 다 찢어져.
쫙 찢어지는구나.
ripstop이다? 찢어지고 그 네모 밖으로 안 나가.
아.
거기까지만 꼬매면 돼. 그리고 얇아. 여름에 통기성이 매우 뛰어나다.
아호호호호. <laughs>
그치만 만약에 간다면 사이즈를 아 이거보다 하나 크게 해도 될 것 같아.
어, 진짜요?
어 얘는 얘에 비해 덜 늘어나 확실히.
안 늘어나니까.
얘는 많이 늘어나는데 얘는 좀 입었는데도 어우 좀 안 늘어나네. <laughs> 근데 여름에 입을 때는 얘로 사면 괜찮다.
괜찮다. 어, 확실히 많이 납니다.
근데 색감 차이가 좀 나니까 사실상 다른 바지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퍼티그 개꿀 장점 하나. 넣입 빼입 둘 다 된다.
음.
넣입해도 예쁘고 빼입해도 예뻐.
난 보통 너입해서 입지. 근데 이 티셔츠 자체가 너입용 티셔츠가 아니어가지고 핏이 막 예쁘진 않은데 너입해도 괜찮고 빼입해도 괜찮다.
어, 그죠. 아,
기장별로 어떤 기장이 잘 어울리는지 석두씨가 봐주세요. 나도 개인적인 순위는 이미 정해져 있어, 나는.
아, 그럼 저도 개인 취향으로 알겠습니다.
어, 개취로. 첫 번째, 이 친구. 굉장히 숏하고 크롭한 느낌의 리바이스 타입 투 자켓. 이거 거의 내 최애 청자켓.
근데 근본이죠. 사실 이, 이 조합은 너무나 유명한 조합.
근본. 딱 이렇게.
올리브 퍼티그의 데님 청자켓.
어, 이거는 거의 오상진.
근데 워싱까지 돼 있다?
완전하지 그냥.
<laughs> 어,
딱 풀어도 괜찮고 잠가도 괜찮고. 난 개인적으로 근데 이렇게 입을 때 항상 잠가.
어, 키 작은 사람들이 탐낼 만한 자켓.
That's right.
진짜.
이거 키 작은 사람들이 이렇게 입으면 조금 길어 보이는 느낌 살짝 있어.
맞습니다. 다리가 아직까지 일 등.
그런 감성. 두 번째 근본 룩. 아이고 뻐셔라.
<laughs> 이건 약간 옷이 근본이죠.
이것은 리얼 맥코이의 에이투.
에이투. 어.
이것도 좀 근본 룩이야 사실.
그죠? 딱 그 밀리터리.
음, 이 스타일.
음. 저는 근데 개인적인 취향은 약간 이쪽 취향. 청자켓은 너무 좀 캐주얼하거나 빡세지 않은 느낌.
어. 상남자 호소인?
맞습니다.
상남자 룩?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머리도 뒷머리 다 잘라야 돼. 페이드 넣어야 돼. 가르마 가르든지 slick back도 진또배기로 쫙 그렇게 하면 또 이 룩이 더 멋있지 않을까.
완전
현재까지 순위?
저는 이게 일 등.
어, 이거 일 등.
네.
세 번째, 중간 기장 워크 자켓.
음.
워크 자켓 사람들 많이 입잖아.
그죠?
근데 딱 요 정도 기장이란 말이야. 이 정도 기장에 이 정도 품.
아.
딱 요런 느낌. 어떻습니까?
이게 패턴이 너무 약간 웨스턴 느낌의 패턴인 것 같아요.
응. 웨스턴. 아, 이게 꼴등.
확실히. 저는 이게 꼴등. 이게 이 청자켓 같은 느낌의 데님이었으면 훨씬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이 사이즈가.
아, 그래? 음.
패턴 없고.
그 다음은 oversizing 후리스. 이건 완전 캐주얼해지지 이제 룩이.
아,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쌍남자 호소인?
아, 이것도 이게, 야, 야. 이, 근데 이게 삼 등, 저는.
사 등이 뭐야? 방금 전 거?
네.
음, 이게 그러면 삼 등. 근데 나는 이거를 입었을 때 퍼티그가 진짜 범용성 좋은 옷이다라고 느꼈던 게, 좀 잘못하면은 일자 청바지 입잖아?
음.
그러면 이거 입지? 그러면 진짜 막 스키니 같아져. 약간 도플라밍고 원피스.
아, 아.
그래서 뭔가 학다리 같은 느낌 나거든? 근데 이 퍼티그는 oversizing 해서 입어도 언밸런스하지가 않아. 그래서 핏한 것부터 루즈한 것까지 다 커버된다.
다 잡아준다.
어, 다, 다 커버돼. 마지막은 긴 기장의 파카.
오. 아니, 이건 이쁘다.
음.
개파카랑 비슷한 류지, 이런 거.
알파카입니까?
개파카류.
안에?
몰라?
많이 따뜻해 보이는데요?
짜, 그거 아닐까? 폴리 같은 거? 진짜 양털 아닐 것 같은데?
음.
잠그면 이렇게 딱 위에까지 잠그면 딱 이런 느낌.
어. 어. 좋은데요?
이건 좀 포멀한 룩까지 커버 가능한 파카.
음.
진짜 개파카는 너무 군인 코스프레 되고.
네. 맞아, 맞아.
올리브 올리브? 이건 좀 참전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얘의 단점은 위에 올리브색을 못 입는다.
맞아요.
그래서 이걸 사면 올리브를 입을 수 있다.
맞다.
나 그래서 산 거야. 응, 진짜. 얘 몇 등?
전 얘가 이 등으로 갈 것 같은데요?
얘가 이 등.
비슷하다. 비슷하다.
자, 그럼 석두의 최종 순위. 자, 그럼 석두가 고른 최종 순위는 일 등.
일 등! 저의 에이투 자켓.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에이투. 에이투가 앞으로 갑니다. 이 등.
이 등이 파카.
파카. 오, 파카. 어, 역시 상남자 호소인.
<laughs> 삼 등이 데님 자켓.
삼 등. 데님. 오, 데님. 사 등.
아, 사 등이 후리스.
후리스. 오 등. 이렇게 이렇게 석두의 순위 이렇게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이게 맞죠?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역시 상남자 호소인답게 상남자 의류대로 순서대로 간 것 같은데? 어.
후리스가 그럼 맨 뒤로 갔어야 했는데.
후리스가 맨 뒤로 왔어야 되는데, 근데 이 영상 준비할 때 생각했던 거랑 똑같아.
어, 진짜요?
나 꼴찌가 이거야.
그죠?
응.
이 패턴이 너무
패턴도 그렇고 퍼티그의 딱 유일한 단점이 이렇게 좀 핏한 정 사이즈랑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상이랑 안 맞는다.
뭔가 딱 정핏의 중간 기장 옷이랑 조금 애매한 맛이 있는, 오히려 짧거나 길거나가 잘 어울리고, 응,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
아, 어, 음,
내가 개인적으로 뽑은 순위,
어?
난 일 등이 청자켓. 앞, 그것도 압도적 일 등. 나는 이게 완전 핵찰떡.
오, 어호호.
그리고 이 등이 후리스.
에이, 완전히 이거 <laughs> 아닌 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진짜로요?
어, 이 등이 후리스.
오.
왜냐면은 내가 이 후리스 사이즈 받고 아씨 됐다.
아.
뭐랑 입지? 너무 큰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소화해야 되냐 하는데 바로 싹 소화해주는.
호호호. 쌉 소화 가능.
어 근데 또 얘가 빈티지한 색감이니까 얘랑 더 잘 맞았다.
소화제. 그죠? 좋다.
그래서 이 등. 나는 삼 등이
음. 빨깔.
파카, 사 등이 에이투, 오 등이 얘.
에이투. 음.
파카도 역시 엄청 잘 어울렸고 에이투는 개인적으로는 청바지랑 매칭하는 게 나는 더 좋은 것 같아.
이 더. 어.
에이투 자체도 워낙 너무 강렬한 옷이어가지고 걔에다가 얘까지 입으면은 너무 밀리터리 느낌이 세져가지고 음, 완전 밀리터리한 옷보다는 조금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너무 밀리터리 센 거보다는.
세진다. 아. 아. 어, 완전 의외인데요? 근데? 진짜. 근데 딱 보면은 원장님이 출근할 때 애용했던 옷들 같아요.
그치?
네.
<laughs> 여러분, 죽을 때까지 바지 하나만 입어야 된다. 남자 옷장에 꼭 있어야 된다. 그런 바지 바로 퍼티그였습니다. 부텐다드도 <laughs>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만 미쳤다.
오만 원 안 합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네. 가성비로 가고 싶으면 무텐다데로 가시고요. 조금 돈 좀 써서 예쁜 거 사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블루스맨에서 할인하고 있거든요. 이거 광고 영상 아니고 제가 거기 가가지고 득, 득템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립니다.
직접 구매.
블루스맨 가서 사세요. 그러면은 일본에서 사는 가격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마.
음.
가격이 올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 가서 줍는 사람이 임자.
오르는구나 또.
너도 하나 사라. 아니, 사지 마라. <laughs> 똑같은 거 입고 출근하면 안 되니까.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번에도 또 소개할 만한 옷 있으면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